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중화풍의 소고기 볶음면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 식자재들, 특히 면은요, 중화면 검색하시면 많이 검색이 돼요. 어, 냉동으로 많이 판매되니까 하나쯤 사두시면 냉동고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면, 그러니까 일본식 라멘도 괜찮고요. 이렇게 볶음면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데, 어, 오늘 팁은요, 이건 물에다 헹구시면 안 돼요. 뜨거운 물에 일 분 사십 초에서 이 분 정도 삶아내신 후에요. 물에다가 씻으면 안 되고요. 원래 이렇게 들러붙잖아요. 전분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뜨거울 때 기름을 살짝, 뭐 콩기름 같은 거 있잖아요. 살짝 둘러두면 이렇게 들러붙지 않아요. 오늘은 일단 그냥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사용하고요. 그리고 소고기인데 냉장고에 조금 오래 두었거나 하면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 약간 미지근한 물, 그러니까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물에, 온도의 물에 거기다 살짝 이렇게 헹궈서 샤브샤브 이렇게 하면, 어, 조금 그 냄새가 좀 많이 가시거든요. 그렇게 준비하셔도 되고, 생으로 뭐 좋은 돼지고기가 됐던 소고기가 됐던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쪽파요. 쪽파는 이렇게 오, 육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길이로 이렇게 썰어 두시고요. 저는 오늘 꽃갈 양배추 준비했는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듬성듬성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 두시면 돼요. 팬에 오일 혹은 참기름을 살짝 두르시고, 좀 많이 둘렀는데 고기가 냄새가 좀 가려질 수도 있겠어요. 잘 됐네요. 여기다 살짝 볶아둘게요. 고기에 소금 후추 간 한 다음에 살짝 볶아 두시면 되세요. 약간 뭐 노릇하게 볶아 주셔도 괜찮지만 소고기는 너무 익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어느 정도 익으면 팬에서 빼서 바트에 살짝 담아 둘게요. 이렇게 접시에 담아 두셔도 돼요. 다시, 그리고 여기에 다시 조금 두르시고요. 살짝 색이 노릇할 정도로, 숨은 뭐 죽어도 그만 안 죽어도 그만 뭐 상관없는데요. 살짝 노릇한 색이 예쁘게 맛깔스럽게 나도록 볶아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런 색이 조금씩 전체적으로 나도록 볶아주겠습니다. 색이 살짝 나기 시작하면 한 곳에 같이 고기랑 같이 담아 두셔도 돼요. 아니면 이 팬에 그냥 바로 면을 넣고 해도 되는데요. 면도 조금 색을 좀 내주기 위해서는 따로따로 볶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준비하시고 한쪽에다 잠깐 둘게요. 여기도 똑같이 참기름을 조금 두르고요. 식용유나 오일을 조금 두르고요. 면이 너무 둘러붙어서 조금 조리하기가 귀찮아긴 한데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 면을 막 삶고 났을 때 오일링을 살짝 해두시면 이렇게 뭉치지 않아요. 그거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미림과 청주 그리고 설탕, 간장, 그리고 미리 준비했던 고기와 야채를 넣어줄게요. 다 익은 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 두었다가 색깔만 노릇하게 나게 그냥 두셔도 되고요. 여기에 후추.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서 여기에 고추기름이나 혹은 엑스오 소스를 조금 넣어주시면 훨씬 더 중국스러운 맛이 나겠죠? 일단 거의 다 됐거든요. 저는 이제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저는 이렇게 고추기름이요. 고추맛 기름을 살짝 뿌려줄게요. 그리고 고수를 조금 뿌려주셔도 좋고요. 후추 넣어주시면 한 그릇 맛있는 중화풍의 면 요리가 완성입니다. 어때요? 굉장히 쉽죠? 어, 혹시 음, 가지고 계신 소스 중에 꽁블 스키야키 소스가 있으면 그 소스로 한 세 테이블 정도 넣으면 간이 딱 맞거든요. 맛도 훨씬 더 진하고요. 왜냐면 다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더 진하고 맛이 좀 오묘한데 그렇게 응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중화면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주 쉽죠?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맛있는 한 그릇 요리, 아기들 뭐 방학 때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잘 아시죠? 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